다른 파티 보기. 뭐지? 북쪽 폐허. 마족의 징표 뭐가 있네요. 얼음계곡. 남쪽 암벽. 그러면 우리 거기 갑시다. 우리 빙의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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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의석. 싱글로 만들게요. 파티 만들기. 얼음이나 얻어서 우리 퍼거스 아저씨 술이나 만들어주죠. 나올라나? 한 번에 나오면 좋겠는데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았죠? 지금 2시까지. 2시에 패치를 하니까. 출발! 갑시다. 빠르게. 다가 가자. 흐! 하! 가자! 우리 거대 촉수를 자르러 갑니다. 촉수 파티. 이 무시무시한 촉수 파티. 이 맵을 만드신 분은 정말, 이 몬스터 만드신 분은 정말 여기 취향이 촉수 파티를 해서 여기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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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거미도 많네요. 피니시 방금 떴는데? 아, 겟, 겟, 겟. 으악! 잘라! 아, 안 잘렸네. 냉기의 흔적. 어디가, 어디가. 이거 엄청 굴러댕기네요. 냉기의 흔적을 먹고 얼음이 나와야 될 텐데. 딸기주를 만들어야 되니까요. 두꺼운 거미줄. 이거 처음 본다. 아, 이렇게 다른 아이템들이 나오는군요. 아, 여기 폭탄이구나. 폭탄 조심. 자나깨나 폭탄 조심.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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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참았다. 막았다. 빵! 그렇지. 아! 아, 네, 이럴 줄 알았어. 리시타가 이게 공격 조절이 안 돼요, 이게. 얘가. 범위가 넓어가지고 어렵네요. 됐죠? 다 먹었죠? 보고 다음으로 달려! 달리기가 느린 느낌이야, 왜 이렇게. 뭔가 마인크래프트 하다가 얘 달리기를 쓰니까 마인크래프트 달리기 되게 빠르니까 얘가 되게 느리게 느껴지네요. 안 돼! 공격한다! 잘라버려야 돼. 이런 건 잘라. 그렇지. 잘라, 잘라. 어머, 얘 뭐지? 얼었어요. 이렇게 멈췄어. <laughs> 어머, 웃긴다. 렉인가봐요. 너무 웃긴다잉. 거미, 거미. 아, 여긴 거미랑 촉수 마을이구나, 여기. 거미랑 촉수 파티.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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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폭탄, 폭탄. 조심, 조심. 폭탄 조심. 자나깨나 폭탄 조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gasps> 아, 근데 여기가 위험한데? 이 촉수 옆에 바로 있어가지고.
아! 이럴 줄 알았어. 그냥 이거 터트리는 게 낫겠다. 에잇. 터트리는 게 낫네요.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진짜 제가 컨트롤할 수 있는 범위를 벗어났습니다. 뭐가 나왔다. 마법가루랑 얼음계곡의 르그 결정 먹을게요. 아이템은 꼬박꼬박. 있을 때 먹어. 그러니까 먹어. 언제 필요할지 모르니까 마법가루도 먹어두고. 여기 마법가루는 좀 다른가? 뻥. 마비노기 마법가루랑 똑같은가요? 인챈트 할 때 쓰나? 돈 보인다. 아, 이렇게 하면 돈이 보이는구나. 헐. 마법가루, 마법가루. 아, 이렇게 하면 돈을 보여주네요. 14골드도 있다, 여기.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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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어딨어? 돈, 돈. 아, 돈을 보여주네. 아, 이제 알았네요. 여태까지 돈을 많이 놓쳤겠네, 그러면. 물체를 휘둘러 디거 5마리 처치, 키르미가를 처치, 녹감람석 획득, 빙의석 획득. 이 추가 퀘스트네요. 똑같네요. 디아블로랑 똑같네. 디아블로도 Alt 누르면은 돈이랑 아이템 알려주는데. Good good. 디아블로도 하고 싶네요. 한지 오래됐는데. 차! 하긴 근데 이런 맛은 조금 떨어지는구나. 캐릭터가 그렇게 막 크지 않으니까 오히려 마비노기에 가깝죠, 캐릭터는. 차! 아! 거미! 걸리적거려! 차! 아, 또 나타나네. 이 녀석. 아, 뭐야! 디거! 방금 죽인 자리에서 또! 아, 이 녀석들이 진짜. 아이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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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빙의석 나왔다. 아닌가? 빙의석으로 그거 딸기 좀 만드는 거 아니죠? 아니었던 것 같아. 아, 얼음 나와야 되는데, 얼음. 우리 퍼거스 아저씨 술 만들어줘야 되는데. 아! 거미. 날 귀찮게 하지 마. 돈 없나? 돈, 돈. 아, 이거 누르니까 진짜 돈 보여서 좋네요. 이거 하얀색은 뭐고 빨간색은 뭐죠? 왜 다르지? 왜 다르게 보이지? 그냥 랜덤인가? 돈 먹을게요. 돈, 돈, 돈! 돈, 그렇지. 돈은 먹고 갑시다. 달려! 아, 여기 좋다. 오! 아, 여기 좋다.
소리 들린다. 온다, 온다, 온다. 거미. 아, 여기구나. 저거 있네요. 저거 이름 뭐야? 진자라 그래야 되나, 저걸? 요거. 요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가면, 아! 맞는군요. <laughs> 맞는구나. 뭐야, 대지의 흔적. 먹죠. 아, 얘 죽여야 되는데. 죽이고, 죽이고. 아, 미습, 미습. 미습. 아, 허공에, 허공에, 허공에. 칼질을. 점검 안내. 안 돼! 점검한다고 빨리 가야 돼, 나는. 빨리 가야 되죠. 우리 퍼거스 아저씨 술도 만들어줘야 되는데. 아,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군요. 아, 하나만 부서졌네. 거미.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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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그렇지. 아, 다행이다. 또 떨어지는 줄 알았어요. 휴. 가자. 좋아, 좋아. 킹아이스 디건가? 아, 음악이. 어휴. 아, 얘네 아, 너무 열받아, 얘네. 얘네 뭐 공격을 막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아, 얘 좀만 죽이면 된다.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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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그렇지. 좋아, 좋아. 아, 쏜다, 쏜다, 쏜다. 아! 자, 빠르게. 아, 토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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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한다. 피하고, 피해주고. 차! 아! 이거 피할 수가 없어요. 이거 어떻게 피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앞으로 피해, 피해, 피해! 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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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하고, 피하고. 킹아이스 디가 오따 피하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해, 잘해. 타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차! 그렇지. 한 마리 남았죠. 킹아이스 디거. 차! 자르고. 잘한다, 잘한다. 잘하고 있죠. 좋아, 좋아. 이대로만 하자. 강화석. 꾸준히 먹어주고요. 쟤는 토를 많이 하네. 또 한다, 또 한다, 또 한다, 또 한다. 피해주고. 먹어주고. 멀리 있으니까 계속 토하네요. 오케이. 토해봐, 토해봐, 토해봐. 아! 진짜 할 줄이야. 자, 이제, 아, 피해! 피하고. 너를 조질 시간이다. 이때다! 이때다! 아! 이때야! 그렇지! 한 번 더! 휴. 발로 한번 차주고. 야, 임마. 너 때문에 내가 몇 번을. 자, 먹고. 산성 독주머니 이런 게 있군요. 아, 거대 돈은 먹어주고. 키르미갈에게로 가봅시다. 아, 키르미갈. 정말 아픈 키르미갈. 한 대 때리면 정말 온몸에 멍이 들 것 같은데.
타가 조금만 수고해줘. 얼음만 얻어가자. 좀만 봐주세요. 얼음만 주세요. 얼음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진짜 그럴 거예요, 저는. 안 돼! 안 돼! 기름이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벌써 나오면 어떡해! 아직도 안 죽였다고! 아! 빠르게 이때죠. 마구 패보죠. 이때야! 스매시 한번! 어휴, 거대하게 이 솟는 거 봐요. 아! 피해, 피해, 피해! 도저히 피할 수가 없는. 안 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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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이렇게 범위를 넓게 후려치게 하는데 이걸 어떻게 피해요? 점프 기능도 없고 줄넘기처럼 넘을 수도 없고 그냥 죽어라 패야죠 뭐. 공격이 최선의 방어다! 안 돼! 피해, 피해, 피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안 돼! 어디가! 안 돼! 기회를 놓치면 안 돼! 되다! 안 돼! 안 돼! 좀만, 좀만 더, 좀만 더. 얼마 안 남았죠? 좋아! 촤! 그렇지. 근데 얼음 못 먹은 것 같은데? 아직 못 먹지 않았어요? 도대체 이 촉수를 몇 번을 죽이는 건지 정말. 어휴, 이 피 터지는 걸 보세요. 빙의석, 키르미갈, 숏소드. 빙의석, 게렌의 주사위. 도나 어딨니? 도나? 돈 먹죠. 티끌 모아 태산이니까. 빵 파면 돈이 나옵니까? 열심히 먹어야죠. 어쩔 수 없죠. 돈! 돈을 달라! 여기도 돈이 있네요. 돈. 저 스크린샷 저장 닫기. 돌아가 보죠. 아, 뭐였지? 딸기주 재료가 기억이 안 나요. 돌아가 봅시다. 아! 렉이. 휴휴. 이거 진짜, 아, 정말 업그레이드 하고 싶네요. 누구더라? 아일리에가 만들어주더라, 주든가? 딸기주. 그래, 얼음 결정. 이게 필요한데? 얼음 결정. 얼음 계곡에서 채취할 수 있다.
아이템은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것인가? 아니면 딴 데 또 가볼까요? 여기에 UTP 흰고래 여관으로 가래요. 모르반 마을. 이거 이 깃털로 못 가나? 왜 못 쓰지? 아, 제가 지금 전투 중이에요? 이거 왜 못 쓰지? 마을에서만 쓸 수 있나? 선착장이라 그런가? 여기에 얘네 왜 못 쓰지? 여신의 가오, 로센리엔의 날개. 이걸로 모르반 마을 흰고래 여관. 모르반 마을 갈 수 있는데 이거? 거래 방식이 변경됩니다. 모르반 마을 갔다가 못 오면 어떡해요? 이쪽으로? 로체스트? 코렌? 코렌으로 다시 와야 되는데? 모르반 선착장으로 가봅시다. 가보자. 무작정 가봅니다. 퀘스트 깨고 싶으니까. 모르반 마을은 또 어떤 곳일지. 지금 로체스트랑 코렌 마을만 가봤죠. 그러면 코렌 마을 다음에 로체스트를 가고 로체스트 다음에 모르반인가? 되게 센 곳일 것 같은데. 오, 나루터에 사공이 있네요. 에이맨, 어디로 가실 겁니까? <laughs> 사투리인가? 와, 음악 근데 진짜 좋다. 와, 음악이 좋아요. 지도를 보죠. 어디로 가야 돼? 이렇게. 와, 여기 되게 넓나 봐요. 아닌가? 와, 개들도 있다. 잡을 수 있나? 못 잡네요. 거북이랑. 아, 근데 음악이 좋네, 여기. 크, 좋아. 여기는 사람이 좀 없나요? 확실히 코렌마을이 사람이 많나 보네. 정령합석, 합성. 아까 어디로 오라 그랬죠? 흰고래 여관? 여관을 찾죠. 전체 지도. 여관 어딨어?
토라 가게, 엠마, 잡화점. 아, 여관 여기 있네요. 여기. 에이레, 밀레드, 괴상한 여행이다. 흰고래 여관. 예쁘다, 이름. 뭐야, 어디로 가야 돼? 들어가야 되나? 여기가 아닌가? 아, 들어왔네요. 흰고래 여관에 온 걸 환영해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주사위 많이 먹었네요. 주사위 일단 굴려볼게요. 저거, 날개 나와야 될 텐데. 우리 다시 코렌마을 가야 되는데. 서버 확성기. 뭐지? 강화의 룬. 오, 개레오셨다. AP 100캡슐. 뭐지? 여신의 가오. 아, 제발! 날개 안 나오네. 아, 돌아가야 되는데. 다이스 포션. 밸런스. 이거 뭐죠? 다이스 포션? 둘러볼까요? 아, 여관 쬐끄맣구나, 여기. 밑에 층도 있나? 밑에 층 가볼까요? 밑에 층도 있겠지? 여기는 여관 방이고. 모이라, 어서와요. 상점. 탁주를 파네요. <laughs> 탁주, 아, 맛있겠다. 갑자기, 아, 탁주 말리네요. 아, 탁주 맛있지. 아, 여기 없나봐요. 못 가나봐요. 여기가 여관이 끝인가봐. 좁네. 코렌 여관은 되게 넓던데, 방이. 여긴 요게 끝이네요. 오케이. 어서오세요. 운동회 과일 깨기. 어서오세요. 저희 모르반 마을에서 운동회를 하는데 알고 계신가요? 머리를 약간 잡아야 되나? 머리를 잡아야 되나? 모르반은 아무래도 좀 덥다 보니 사람들이 해변에서 노는 것을 좋아하는 편이라서요. 마을 사람들이 다 함께 운영위원이 되어서 운동회를 매년 진행해요. 올해는 과일 깨기를 하기로 했답니다. 2대2로 매치를 시작할 수 있으니 사람들을 모아서 한번 출전해보세요. 과일을 가장 많이 깬 팀이 승리하게 된답니다. 우문탁도 한번 참여해보시는 건 어때요? 좋다. 참여해주신다니 밀레드가 좋아하겠네요. 밀레드가 누구지? 상대팀보다 과일을 더 많이 부수자. 과일 부수기네요. 말 그대로. 후후. 해변에서 시원하게 과일을 부수다 보면 우문탁의 기분도 상쾌해질 거예요. 아, 지금 마침 우리 지금 현실의 계절이 여름이니까 이거 지금 하면 좋겠네요. 여름에. 아참! 경기에 참여할 때마다 축제 트로피를 받으실 수 있는데요. 참가했다는 의미로 3개를 가져오시면 제가 5개로 바꿔드릴게요. 3개를 가져오면 5개로 바꿔준다고요? 사람들이 안 함? 왜 안 해요? 왜 안 하지? 나랑 해주세요. <laughs> 왜 안 해? 재미가 없나? 기대할게요, 우문탁. 사람들이 이렇게 막 시원한 거 신경 안 쓰죠. 전투하고 이러죠.
빛 받아서 지금 빛나는 거 보십시오. 옷이랑, 우와. 야, 효과 장난 아니다. 머리 빛나는 거 봐요. 창문이 이쪽이라고? 대박. 재미가 없음. 얘기는 되게 시원하고 재밌어 보이는데. 모르반에 왔군요. 지도, 지도. 이 밑으로 가야 되나? 정령 합성도 있네요. 깼죠? 운동회. 축제 트로피를 3개 가져오자. 도플갱어의 그림자 조각. 로센리엔의 미궁. 아이템을 봅시다. 여신의 가호는 회복하는 거고, 게렌 오셨다 티켓? 이거 뭐죠? 6개? 나 6개 있는 거예요? 입욕제 세트, 여신의 가호, 다이스 포션. 1시간 동안 밸런스가 1 증가한다. AP 캡슐을 먹고. 날개 있다. 날개 다시 코렌으로 가야죠. 모리안의 신전 주변? 모리안도 있네요? 모리안의 신전이 있나봐요. 오, 역시 모리안이 있군요. 좋아, 좋아. 아, 스킬. 스킬 올린다는 게 까먹었었네. AP 포션을 많이 먹었으니까 스킬을 올릴 수 있을 거예요. 아, 온천 가볼걸. 아, 저 온천 투어 하는데. 온천들이 되게 view가 좋은 것 같아서. 여긴 어디야? 쫙 이어져 있나 봐요, 이렇게. 아, 선착장이구나. 아, 요 앞으로 오는구나. 오케이. 내일 오면 적응 안 되겠네. 요번에 패치하면 뭐가 달라지는 건가? 아, 여기 view 좋다, view 좋다. 여기서 우리 V를 눌러서 Gliding Fury 수련 불가. 훈련. 근성 훈련. 근성? 근성이 누나? 수련 불가. 민첩 훈련. 민첩해져야죠. 사용하고. 지능 개발. 지능 개발을 해보자, 우리. 똑똑해지자. 회복.
생명의 포션 숙련. 됐다. 서서 버티기. 이거도 해주고. 또 올려. 그렇지. 전투호흡. 뭐죠 이거? 스태미나 회복? 오케이. 올리면 좋겠네요. 소지 AP 800, 800 더 올려도 되겠다. 장비, 훈련. 훈련은 이제 다 올렸죠. 완력 훈련. 완력 훈련도 하고. 하면 힘이 증가하고 공격력이 증가하고 지능은 안 올려도 되는데 괜히 올렸네요. 완력을 올리고 회복, 캠프파이어, 전투호흡, 스태미나 mastery 최대량이 증가한대요. 오케이. 스태미나 mastery도 올리고 스태미나를 올리죠. 전투호흡도 올리죠. 이게 스태미나 회복량이 증가하니까 회복은 빨리 할수록 좋으니까요. 소지 AP가 지금 86. 캠프파이어는 설치를 할 수가 있군요. 오케이. 숙련. 지금 입고 있는 게 경갑인가? 경갑이죠. 그럼 경갑 숙련을 올릴게요. 수련 불가. 이제 AP가 거의 없죠. 천옷 숙련. 천옷인가? 천옷은 아니네요. 이거 뭐야? Dual Sword Mastery 이런 게 있었잖아? 또 하나 올릴게요. 많이 강해졌죠, 이제? 좋아. 지금 시각이 45분이 넘었으니까 한 번을 더 하기에는 약간 무섭고, 과연 오늘 패치에서는 뭐가 달라질지 되도록이면 내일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view를 좋은, 오늘 하늘도 맑은데 숲에서 끝내죠. 이렇게 문타기. 오늘 짧지만 저의 데이 6일째 여정을, 6일째 마영전 여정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특별히 레니시아님 감사해요. 오늘도 들려주셔서. 자, 그러면 패치 후에 최대한 빠르게 되도록이면 이 머리가 사라지기 전에 <laughs> 이 예쁜 머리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다음에 또 봬요. 잘 자요.